냠냠 꿀꺽 말씀 먹으면 키가 쑥 마음이 튼튼 반짝반짝 축복 내리면 꿈에 쿵 사랑이 퐁퐁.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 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팍 지혜가 쏙쏙 총총총총 말씀만 따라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오늘도 큐티의 자리에 나온 것을 환영합니다. 목사님과 함께 기도하고 큐티 시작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시고 오늘도 말씀을 듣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듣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많이 알아가게 해주시고 예수님을 더 많이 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알려주시는 그 말씀을 가지고 실천하며 살아가는 지혜로운 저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일월 삼십일 주일 오늘의 축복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네 옆에 계시니 너는 언제나 안전하단다. 오늘 큐티 제목 같이 읽어볼게요. 오늘의 제목은 아주 큰 소리로 당당하게 읽어야 해요. 목사님 따라서 읽어봅시다. 파도야 잠잠해져라. 한 번 더 큰 소리로 파도야 잠잠해져라. 오늘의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왜 그렇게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리고는 일어나 바람과 파도를 꾸짖으셨습니다. 그러자 호수는 아주 잔잔해졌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이십육 절 말씀. 아멘. 목사님 따라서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왜 그렇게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리고는 일어나 바람과 파도를 꾸짖으셨습니다. 그러자 호수는 아주 잔잔해졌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이십육 절 말씀. 아멘. 어? 이게 무슨 일이지? 태풍이다! 예수님, 제발 살려주세요. 배가 뒤집힐 것 같아요. 덜덜덜 겁쟁이 제자들은 배 아래 칸에서 주무시고 계셨던 예수님을 흔들어 깨웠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들 왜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들 믿음이 적구나 라고 말씀하셨죠. 그러고는 파도에게 꾸짖으셨어요. 파도야, 잠잠하여라. 그러자 시끄러웠던 호수가 잔잔해졌어요. 무서운 일 앞에서는 누구나 제자들처럼 덜덜 떨게 되지요. 하지만 우리에겐 예수님이 계시잖아요. 이 예수님이 내 옆에 항상 계시기 때문에 무서워할 필요 없어요. 용기를 내어서 이 두려움을 모두 물리쳐보세요. 오늘의 말씀 퐁당은 믿음호를 만든 후 물에 뛰어 경주해보는 거예요. 경주가 끝나면 예수님을 믿고 용기를 내자! 하고 크게 외쳐보아요. 준비물은 색종이 두 장, 예수님과 나 스티커 두 개, 테이프, 부채 두 개, 긴 플라스틱 통 또는 욕조를 준비해주세요. 색종이를 접어서 종이배를 만들고 그 위에 예수님과 나 스티커를 붙여서 믿음호를 만듭니다. 종이배의 아랫면에 테이프를 두껍게 여러 번 붙여서 물이 스며들지 않게 해주세요. 긴 물통의 한쪽 끝에 믿음호를 띄운 후 부채로 바람을 일으킵니다. 반대쪽에 먼저 배를 보낸 사람이 승리! 경주가 끝나면 뭐라고 외치기로 했죠? 맞아요. 예수님을 믿고 용기를 내자! 오늘의 흐린 글씨를 따라서 써볼게요. 먼저 예수님, 예, 수, 님. 그리고 믿고. 우리 지난번에도 써본 적 있었던 글씨죠? 믿고. 자, 잘 썼어요. 오늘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예수님을 믿고 무서움을 씩씩하게 이겨내요. 한 번 더. 예수님을 믿고 무서움을 씩씩하게 이겨내요.
오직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도 너희에게 더해주실 것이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 아멘.
오늘 큐티에서는 무서워서 덜덜 떨었던 제자들과 그 제자들을 꾸짖으시고 파도를 꾸짖으시며 잔잔하게 만드신 예수님을 만나보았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 옆에는 항상 예수님이 계시잖아요. 그 예수님을 믿고 두려움을 모두 몰아내고 용기 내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목사님 따라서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무서운 일이 있을 때 예수님을 바라보고 용기를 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큐티의 마지막 스티커 붙이기. 오늘도 큐티한 친구들 모두 잘했어요. 내일 다시 만나요.